감독님과 배우님 나와주세요. 와, 어서 오세요. 편하게 네, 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따따라따따땀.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영화의 주역분들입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직접 여쭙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영화를 보시면서 궁금증이 생기신 우리 관객분들 편하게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건네드릴게요. 네, 우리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셨는데요. 우리 마이크 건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네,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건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말씀하실 때 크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김수민이라고 하고요. <laughs> 일단은 오늘 시사회 너무 잘 봤고 모든 배우분들께 잘 봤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개인적으로 그 모든 배우분들께 궁금한데 너무 시간 많이 차지하니까 남궁민 배우분께 배우님께
네.
네네.
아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매 작품마다 제가 다 많이 좀 봤는데 그 목소리 톤들이 다 미세하게 다르시더라고요.
네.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번에도 스페셜 티저부터 보고 아, 이번 역할도 확실히 다르시구나를 느꼈는데 그런 목소리 톤을 정하실 때 어떤 부분을 중요하시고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약간 본인이 생각하는 제안은 이런 톤이 어울리겠다고 생각하셨는지에 대해 혹시 어떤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아, 예, 예. 예. 이게 사실 이렇게 뭔가 목소리를 정할 때 어떻게 정하고 이걸 어떻게 다르게 하냐라는 질문이신 것
네.
네, 맞아요.
같은데, 어, 그걸 기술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굉장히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뭐 높낮이 조절해보고 어미를 바꾸고 막 이래봤는데, 그래서 느끼는 것보다는 저는 일단은 작품을 할 때 외모부터 만들거든요. 의상부터 준비하고 안경을 쓸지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걸 일일이 다 준비하다 보면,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생각하다 보면 그게 이제 몰입하다 보면 감정에 의해서 기술적인 게 덮어져서 좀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이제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너무 섬세하고 디테일한 역할이어서 지금 저도 보고 놀랐는데 너무 냉정해 보이는 느낌인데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계속해서 이 변해가거든요.
네. 음, 아니.
그런 것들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일단 그 목소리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감정에 집중하려고 하는 것 같고, 이제하 같은 캐릭터는 저도 지금 이제 좀 냉정하게 평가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사람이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관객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남겨주시면 저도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단, 아, 또 있는 건 아닌데, 아, 아니.
네. 네, 또 있으세요? 어, 하세요, 하세요. 네.
하세요, 말씀. 네.
그 야, 오늘 야구 포기하고 왔거든요.
아, 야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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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근데 그 이상하게 국민 배우님께서, 아, 민 배우님께서 스토리나 인스타 올려주실 때마다 제가 응원하는 팀이 이겨서 자주 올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그 뭐 어디 팀을 응원하는지 말씀.
저 삼성 라이온즈 응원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삼성 라이온즈.
삼성 라이온즈 파이팅!
네.
어, 화이팅까지 이렇게 주셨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너무 감사한 질문 해주셨는데 우리 두 배우님도 혹시 우리 캐릭터 신경 쓰시는 부분 있으실까요? 네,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톤이나 네, 궁금해서.
아, 네, 저는 사실 이제 다음이는 시한부의 삶을 살아가는 친구지만, 근데 저는 다음이의 죽음보다도 다음이가 갖고 있는 생명력에 좀 더 주안점을 가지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삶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지금 이 순간에 그 누구보다 살고 싶어 하는지, 그런 생명력을 마음껏 이렇게 표현하려고 하고 느끼려고 했습니다.
우리 생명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네, 우리 서현우 배우님.
네, 저는 오늘 보면서 제가 이제 작품을 해오면서 제가 아는 영화 제작자, 실제 제작자 딱 세 분이 떠오르더라고요.
오, 네.
그걸 여기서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고,
뭐 혹시 오늘도 오신 건 아니죠?
아, 오늘은 안 계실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근데 <laughs> 정말 제가 평소에 이렇게 관찰하고 같이 그 자리했던 분들한테서 많이 뽑아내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그분들의 어떤, 어떤 목소리 톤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 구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신기했습니다. 네.
네, 우리 주변에 진짜 실제 현실에서 볼 수 있었던 인물들을 네, 좀 관찰을 많이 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네, 혹시 또 질문 있으신 관객분 계신가요? 네, 우리 뒤쪽에 네, 마이크 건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서울에 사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인데요.
와,
제가 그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전여빈 배우님 팬이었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어, 제가 되게 그 영화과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라서 이렇게 잘 기회가 돼서 오게 됐는데, 그 평소에 배우님을 볼 때 되게 사랑이 그 안에 많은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근데 그래서 다음이의 일, 이 차, 삼 차 그 풀리는 예고들을 보면서 어, 뭔가 배우님과 정말 닮아있고 되게 그 맡으셨을 때 뭔가 벅차하셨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 근데 그 이 영, 이 드라마를 찍으면서 그 내 자신 안에 있는 거 하나는 꼭 가져가자 약간 이런 부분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 다음이 할 때 내 안에 하나는 꼭 가져가자. 그 부분 혹시 있으셨을까요?
어, 저는 사실 사랑이 많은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저에게 주어진 삶 안에서 사랑을 느끼고 사랑이 뭔지 생각하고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고 나눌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고민해요, 이제. 근데 그게 어쩌면 다음이랑 닮아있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어, 우리 영화라는 대본 읽었을 때 다음이가 너무 예쁜 사람이었어요. 정말 햇살 같은 사람이라서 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 인물이, 이 인물은 어떻게 살아갈지 너무 보고 싶고 정말 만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를 만나게 되면, 이 친구로서 살아보면 제가 전여빈이라는 사람이 행복해질 것 같았어요. 그런 확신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다음이를 보면서 느꼈던 점은 이 사람은 정말 햇살 같은 사람이다. 어, 자기 자신을 형형하게 비추면서도 자신을 둘, 둘러싼 모든 사람들을 따뜻하게 그 빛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고, 해가 뜨는 순간부터 저무는 순, 순간까지도 아름다운 존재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꼭 가져가고 싶었던 것, 제 안에 가져가고 싶었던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와, 사랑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혹시 제하는 네, 남궁민 배우님께서 혹시 하나 가져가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네. 저요?
네.
네. 다음이에 대한 사랑이요?
네. 아, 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어, 급작스럽게 질문하네.
네.
<laughs> 네.
그렇다면 혹시 서현우 배우님은 가져가신 거 하나 있으실까요? 부승원 캐릭터에서?
흥행에 대한 사랑이요?
아, <laughs> 네.
네. 네, 무조건 성공입니다.
어, 무조건 성공.
성공해야 다음이 있죠.
야, 다따라다따땅. 네. 아, 그리고 지금 영화과 입시를 준비하고 계세요?
네, 맞아요.
어, 그렇다면 혹시 감독님께서 혹시 조언을 한마디 해주시면 우리 고삼 수험생이실 것 같은데.
어, 저는 영화과를 <laughs> 나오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래도 혹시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연기 지망이신가요? 연출 지망이신가요?
저 연출 지망이에요.
오!
네. 아까 유홍이 대사 못 들으셨어요? 감독을 왜? <laughs> 아니요, 감독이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과 얼굴을 맞대면서 네, 얘기도 하고 어, 의견도 나누고 그걸 또 이렇게 표현도 하고 참 좋은 직업이니까 시험 잘 보십시오. 파이팅! 네.
야!
감사합니다.
우리 감독님의 네, 화이팅 들어봤고요. 우리 이제 마지막 질문 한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꼭 나는 진짜 꼭 해야겠다. 아, 우리 <laughs> 너무 열정적이셔서 아까부터 네, 들고 계셨는데 저요 하신 네, 한 번만 네, 마이크 마지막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어, 아까 연출과 지망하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연극영화과를 지망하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인데요.
어, 네.
저는 제가 아까 <laughs> 조금 주책을 좀 부렸는데 제가 서현우 배우님을 굉장히 좋아하고 평소에도 좀 존경하는 배우분이시거든요.
야, 네.
그래서 좀 이런 우리 영화를 연, 여기 나오는 부승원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겠다고 선택하신 그 개, 그런 계기? 그런 게 약간 궁금한 것 같고, 또 혹시 조언이나 <laughs> 이런 혹시 가능하시면 한마디 정도만 해주실 수 있을지. 네.
네, 우리 일단 연천이시잖아요. 별명이 연기 천재십니다. 네, 서현우 배우님께서. 네, 그래.
연기 청부업자.
네, 연기 청부업자! 맞아요. 두 가지 별명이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우리 영화를 부승원을 하게 된 이유는 결정적으로 제 청부업에 의뢰하신 우리 감독님 고객님께서, 이정흠 고객님께서 너무너무 믿어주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남궁민 그리고 전여빈 배우와 같이 작업을 하고 싶었다는 그 의지가 제일 컸던 것 같고요.
야.
그리고 대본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하게 되었고, 아, 연극영화과를 가시는 마당에, 아, 가시, 곧 준비하시는 마당에, 그러면, 어, 여기서 대사 한마디만 딱
네, 가게. 그쵸? 야! 즉석 오디션!
이렇게 깜냥을 키우는 거거든.
자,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기회가 없습니다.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요.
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요. 연기 청부업자 앞에서 연기를 선보일 기회. 자, 그리고 우리 배우님들 앞에서, 감독님 앞에서 연기를 선보일 기회. 자, 이게 또 내공이.
혹시 준, 평소에 준비 중인 독백 대사가 있어요?
헉? 천천히 천천히 심호흡.
아까 드라마에 나오던 다음이처럼 <laughs> 숨을 못 쉬는데.
심호흡 하시고요.
네.
네, 혹시 준비 중인 뭐 연극도 상관없습니다.
네네.
어, 네. 아, 연극은 아닌데 그 제가 <laughs> 아, 잠시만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우리 집 사람들이 다 가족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아니면 눈물 연기하셔도 지금 나오실 것 같거든요.
저기 앞을 딱 보시고 그냥 생각나는 대사 몇 마디만 하셔도 돼요.
아, 생각나는 대사.
네, 그냥.
아, 어떡해.
화이팅! 네.
어, 짧게 하겠습니다.
어, 짧게, 짧게.
아, 어떡해.
박수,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천천히 아무 대사나 상관없습니다. 네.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그날 진술을 조금 수정하고 싶어요. 몇 줄만 바꾸면 되거든요. 더 생각나게 있어요. 다들 정확하게 하셔야죠. 이 정도 하겠습니다.
아! 야! 합격, 합격이에요! 전여빈 배우님 합격입니까?
제 많은 소녀 영희 합격입니다.
야! 남궁민 배우님 합격!
아이, 잘하시네요.
야! 감독님 합격인가요? 야! 우리 성함이 뭐예요?
아, 저 진짜 이름이요?
네.
저 여인혜.
여인의 배우님, 오늘 배우님의 연기 너무 잘 봤고요. 네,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어, 우리 한번 화이팅의 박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우리 교수님 또, 네.
정말 이 많은 분들 앞에서 하셨으니 정말 시험은 그냥 껌일 것 같습니다.
네. 야, 우리 연기 청부업자에게 네, 또 확인을 받은, 네, 우리 꼭 좋은 성과 계속해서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럭키 드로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다섯 분을 추첨할 텐데요. 좌석 번호가 불리면 큰 소리로 여기요 라고 외치면 사인 포스터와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단체 셀카를 찍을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막차 때문에 가셔야 되는 부분, 네, 가셔도 되고요. 자, 감독님부터 한번 뽑아볼까요? 한 분입니다. 자, 모두 좌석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D열 팔 번.
자, D열 팔 번 나와주세요. 축하합니다. 자, 우리 바로 셀카, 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축하해요. 어우, 주변 분들이 다들 축하해 주시는데요. 네, 우리 직접 감독님께서, 네, 어, 그냥 나오셔도 돼요. 네, 감사해요. 네, 어, 카메라를 직접, 어, 최첨단으로 꽂아서, 자, 우리 다음이처럼 전원 버튼 안 누르면 안 됩니다. 꼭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자, 우리 다섯 분 같이 셀카를, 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야, 요렇게, 자, 가운데서, 야, 이런 셀카가 있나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직 네 분 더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어, 포즈가 다양하세요. 네, 우리 감독님께서 직접 우리 또 커피 상품권과 포스터, 사인 포스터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남궁민 배우님 두 번째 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분일지.
이열 십칠 번입니다.
이열 십칠, 와! 축하드립니다. 깜짝 놀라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조심히 나와주시고요. 네, 우리 바로 또, 네, 셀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갖고 나와주시고요. 우리 이쪽에 카메라 연결시켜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려요. 우리 또 사진 촬영 한번 가져볼게요. 네, 굉장히 떨려 하시는데 괜찮아. 네. <laughs> 네, 우리 포토타임 또 가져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직 세 분 남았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아, 우리 또 전여빈 배우님과 네, 또 굉장히 하이파이브를 했고요. 네, 다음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분 케이열 육 번.
케이열 육 번! 아, 축하드립니다.
아.
어, 굉장히 쿨하게 일어나 주셨어요. 네, 천천히 조심해서 나와주시고요. 우리 핸드폰 꼭 지참해서 나와주시고요. 어, 축하합니다. 네, 우리 앞쪽에 핸드폰 맡겨주시고요. 자, 이번에도 셀카 모드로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네, 천천히, 천천히. 떨리시니까요. 네, 이럴 때 천천히. 네, 우리 일단 먼저 사인 포스터, 네, 상품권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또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자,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서현우 배우님.
네. 케이열 십육 번.
케이열 십육 번 혹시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우리 또 케이열 십육 번 천천히, 네, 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 분 준비하실 수 있게 남궁민 배우님 마지막 한 분 미리 뽑아 두실까요? 지금은 나오지 마시고요. 자, 마지막 한 분입니다. 네, 케이열 십육 번 분은 나와주시고요. 말씀해 주시죠.
제이열 이십오 번입니다.
제이열 이십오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앞쪽에서 대기 부탁드리고요. 우리 케이열 십육 번 관객분 먼저, 네, 서현우 배우님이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포토타임 또 가져볼게요.
네. 천천히. 네, 우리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밝게 <laughs> 스마일. 좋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 한 분이셨죠? 네, 우리 또 남궁민 배우님께서 직접 네, 사인 포스터와 커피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또 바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끝나고 또 배우님들과 단체, 우리 아까 인사하셨던 배우님들 다 모시고 단체 포토타임도 가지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밀착해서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멀리서 오신, 우리 가장 멀리서 오신 우리 해외 분들, 네, 네, 차이나, 그리고 오사카, 네, 도쿄인가요? 네, 아무튼, 네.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시고요. 우리 방글라데시 분, 네, 다 같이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영화가 또 해외에서 흥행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자, 우리 배우님들 해외에서, 일본에서 와주시고, 방글라데시에서 와주시고, 우리 또 차이나에서 와주셨습니다. 우리 주, 차이나, 우리 중국분에게 남궁민 배우님, 네, 우리 포스터 주기, 우리 다 같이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네, 다 같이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네, 우리 핸드폰 스태프분들한테 하나씩 맡겨주시고요. 네, 우리 핸드폰 스태프분들에게 하나씩 맡겨주시고요. 네, 우리 핸드폰 하나씩 맡겨주시고요. 한꺼번에 찍겠습니다. 네, 자, 우리 한꺼번에 찍을게요. 네, 한꺼번에. 네. 어, 핸드폰, 네, 한꺼번에. 네, 감사합니다. 자, 찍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여기 카메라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음 여기 카메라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여기 카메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또 방글라데시와 그리고 중국 그리고 일본에서도 우리 영화 많은 사랑 또 홍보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럭키 드로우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한 번씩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시간 관계상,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우리 감독님부터, 이정흠 감독님부터 오늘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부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본방으로 금요일부터 시작하는데 어, 끝까지 보시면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정말 좋거든요. 네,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독님, 저의 인생 드라마이자 인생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남궁민 배우님.
네, 어, 정말 일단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저는 뭐 봤는데 뭐 이제 금요일 날 어떻게 보면 진짜 냉정한 평가를 받게 될 텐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작품을 하기를 하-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들고 또 같이 나온 배우들, 스태프들, 감독님 그리고 여빈 씨, 우리 현 씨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너무 좋은 드라마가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진짜 와주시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배우님 언제 이렇게 또 예쁜 꽃다발을 <laughs> 받으셨어요? 마법처럼?
네, 사이드에서 받았습니다.
<laughs> 사이드에서. 네, 전여빈 배우님.
어, 우리 영화 촬영, 음, 마치고 나서 저는 조금 더, 어, 사랑하는 마음이 제 안에 더 많이 이렇게 자라게 된 걸 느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인생에 대해서 제 마음이 명쾌해졌어요. 그냥 더 사랑하고, 어, 그냥 지금을 더 누릴 수 있는 뭔가 그런 사람으로 다음이가 약간 알려준 것 같아서, 근데 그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laughs> 너무 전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어, 십이 부까지 찍었는데 십이 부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정흠 감독님 너무 멋진 드라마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도 처음 이렇게 제가 같이 참여했던 드라마를 함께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너무 많이 놀랐고 너무너무 재밌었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될 그 이후의 회차들도 너무너무 기대가 크고요. 함께 이렇게 같이 촬영했던 남궁민 형 그리고 전여빈 그리고 감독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같이 자리해 주신 우리 배우들 지금 뒤에 앉아 계신 열 분 모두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야!
여러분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말 저희 드라마를 다 함께 꽉꽉 채워주시는 배우분들이시고 너무너무 이렇게 함께 작업해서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우리 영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아, 혹시 우리 열 분 방금 일어나셨잖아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다 같이 단체 포토타임 마지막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 단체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앞쪽으로 이렇게, 네, 이 정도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앉아서 해도 괜찮을까요, 우리 배우님들? 우리 담요, 네. 네, 자, 우리 마지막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남궁민 배우님, 혹시 구호 뭘로 할까요, 남궁민 배우님? 우리 영화 화이팅? 어, 감독님, 혹시 구호 뭘로 할까요? 우리 영화, 아, 다정하셔라. 우리 영화 사랑해, 이렇게. 아, 그래요? 자, 여러분들 큰 하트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가장 큰 사랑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우리 영화 사랑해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괜찮나요, 위치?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영화 사랑해! 한 번 더! 우리 영화 사랑해!
숨 쉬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결혼식장에서 하는 것처럼 후레쉬 한 번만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혼식장처럼, 오, 야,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인데요. 자, 이번에도 와, 너무 멋있어요. 자, 우리 영화 예쁘다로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우리 영화
숨 쉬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조심히 배우분들 일어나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마지막까지 함께하신 우리 배우분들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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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배우분들 이쪽으로 네, 조심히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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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우리 조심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 네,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